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창원 진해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이곳. 빈 나뭇가지에 정성스레 장식품을 달고 있는 모습인데요. 앙상했던 나무가 순식간에 화려한 포토존으로 변신했습니다.
저희 얼마 있으면 크리스마스라서 수목원 크리스마스 트리도 장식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최고의 포토존으로 불리는 진해의 한 수목원. 겨울에 어딘가 쓸쓸함이 묻어나던 수목원은 빈틈없이 크리스마스 감성으로 채워졌는데요.
와.
따뜻하고 포근한 연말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와, 와. 너무 예쁜데요?
네, 트리가 가득해요.
경상남도 일 호 사립수목원이고요. 봄, 여름, 가을에는 꽃이 많아서 화사한데 겨울에는 잎이 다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삭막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정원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선셋 명소로도 불리는 이곳은 해가 질 무렵이 되자 손님들로 북적이기 시작하는데요.
아, 밖에는 좀 삭막한 느낌이었는데 여기 이렇게 오니까 산타도 있고 눈사람도 있고 분위기가 좀 즐거운 느낌이라서 겨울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연말 분위기를 느끼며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어우, 뭐 외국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아, 너무 예쁘다.
어느새 짙게 어둠이 내리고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이 조금씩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요.
어우, 잘 꾸몄다.
너도 나도 인생샷 남기기 삼매경, 크리스마스 사진과 함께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우리 반려견까지.
네.
<laughs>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느끼기 위해서 우리 아내와 같이 예, 집에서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예쁘죠?
예뻐요.
예.
<laughs> 아, 밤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고 이러니까 너무 아름답거든요. 그것도 신랑하고 같이 오니까 더 예뻐 보여요. 옛날 생각도 나고 <laughs> 옛날에 젊었을 때 맨날 데이트할 때 그 생각도 나고 너무 좋아요.
크리스마스의 낭만을 찾아 향한 두 번째 장소는 한국의 나폴리 통영입니다. 요트 내부로 들어서니 이곳도 크리스마스 준비로 바쁜 모습인데요.
벌써부터 분위기가 로맨틱해요.
음. <clears throat>
연말이 되면 어, 소중한 연인들이랑 특별한 관계에 계신 분들이 이제 소중한 추억을 남기시기 위해서 특별하게 요트 체험하시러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좀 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오늘의 요트 투어 손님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오, 겨울 요트라.
네, 산타 복장으로 신나게 요트를 즐길 준비를 하는데요.
산타 같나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어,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을 쌓기 위해서 왔는데 너무너무 기대되고 부, 부, 부풀어 있습니다. <laughs>
설레는 마음을 안고 출발하는 요트. 시원하게 물줄기를 가르며 풍경을 바라보니 스트레스가 절로 풀리는데요.
통영 같은 경우에는 오백칠십여 개의 섬이 있고 이쁜 경관이 있기 때문에 파도나 바람 이런 부분에서 엄청 안전하고 안전하게 세일링이 또 가능합니다.
어딜 가나 요트를 쫓아오는 녀석들. 먹이를 기다리고 있나 본데요.
갈매기인가요?
네.
저희 갈매기 체험하게 새우깡 좀 나눠드릴게요.
아, 재밌겠다.
갈매기들 많이 먹어.
과자를 집어들자 무섭게 달려들기 시작하는 갈매기 떼. 덕분에 요트 위에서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와.
무섭고 재밌어요. 근데 갈매기들이 새우깡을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요.
저희가 연말이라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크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랜덤이니까 알아서 가져가세요.
크리스마스에 빠질 수 없는 선물까지 낭만 가득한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갑니다.
이야.
연말에 선물이 빠질 수 없잖아요. 생각지도 못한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아요.
그 회사 식구들과 요트를 타니까 일 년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리고 흥청망청 이렇게 술을 먹는 것보다는 요트에서 와인 한잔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